다꾸 및 문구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 실링왁스, 마스킹 테이프, 화이트보드 등 다양한 문구들을 소개합니다. 케이블타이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미화부장 실링왁스 비즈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선명한 07 비비드 컬러 100P 세트가 7,700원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스탬프, 실링으로 멋진 마무리를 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우 모자이크 마스킹 테이프로 다채로운 예술을 시작하세요. 12가지 색상 테이프와 12개 도안으로 창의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유화 느낌으로 더욱 풍성한 표현이 가능하며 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꼬모네임 원형 욕실 스티커로 욕실을 산뜻하게 투명 스티커 36개 2세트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6,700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블루마토 스탠드 양면 화이트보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9% 할인된 가격으로 15,600원에 득템하세요. 칠판 지우개와 검정펜 세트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입니다. 1위입니다. 책상 정리를 도와줄 코멧 케이블타이. 튼튼한 PA66 소재로 제작되어 넉넉한 수량, 네, 중, 소각 50개, 을 5,290원에 만나보세요. 33%